사막에는 대도시도 없고 사람들이 활력이 넘치는 생활도 없습니다. 사막은 너무나 덥고 너무나 위험하며 그만큼 리스크도 큽니다. 하지만 인간은 사막조차도 바꾸려고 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Topic입니다. 오늘은 작열하는 태양이 내리쬐는 사구로 사람들이 직접 찾아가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한 메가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내용이 뜨거워질 것 같으니 시원한 음료를 하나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봅시다. 토슈카 프로젝트. 나일강은 언제나 이집트 번영의 토대였습니다. 고대부터 이 큰 강의 물은 이집트의 들판을 비옥하게 만들어왔습니다. 그 결과 나일강을 따라 오랜 세월 동안 문명이 번성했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지어졌습니다. 나일 계곡을 제외하면 이집트는 매우 더운 곳이며 여름 한낮 기온은 그늘에서도 섭씨 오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게다가 국토의 약 구십육 퍼센트가 사막입니다. 이런 땅에서 살아남으려면 매우 기지가 넘치고 기술에도 정통해야 합니다. 토슈카 프로젝트 혹은 뉴밸리 프로젝트는 이집트 서부 사막의 일부를 꽃피는 계곡으로 바꾸려는 계획으로 이집트의 지형을 변화시킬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으로 당시 이집트 당국은 경작지를 십 퍼센트 늘려 새로운 농업지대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뉴밸리에 여러 도시를 건설해 삼백만 명을 이주시킨다는 구상이었습니다. 이미 이천오 년에는 이 시스템의 핵심인 무바라크 펌프장이 사억 삼천육백만 달러를 들여 건설되었습니다. 이 펌프장은 저수지 한가운데 세워진 보기 드문 섬 형태로 나세르 호수에서 셰이크 자이드 운하로 하루 최대 백이십만 입방미터의 물을 공급합니다. 이 운하는 콘크리트로 덮여 있으며 수면폭은 오십오 미터로 아랍에미리트가 일억 달러를 투자해 건설되었습니다. 이 운하는 사막으로 물을 끌어들인 뒤 옆으로 갈라지는 여러 물길 네트워크를 통해 물을 분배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사막에서는 물이 흙에 쉽게 흡수되어 지하 깊은 곳으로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 운하 바닥은 여러 겹으로 된 파이처럼 만들어져 귀중한 수분을 머금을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이 물은 원래 사막이었던 땅을 관개하는 데 쓰이고 있으며 이제 그 땅은 초록으로 뒤덮여 풍성한 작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준마 태양광 발전소. 사막은 모래와 태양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이런 곳은 생활은 물론 이동조차 힘들어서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 살 길을 마련합니다. 하지만 사막은 어떤 면에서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물론 사람에게가 아니라 태양광 발전소에게 말이죠. 햇빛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중국 북부의 쿠부치 사막은 태양광이 매우 풍부해 이천십팔 년에 현지 당국은 이곳에 대규모 발전시설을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만약 하늘 위로 올라가 사막을 내려다보면 십구만 육천 장의 태양광 패널로 이루어진 달리는 말 모양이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중국어로 아름다운 말을 뜻하는 준마 발전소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일 차 운영이 시작된 이래 이 발전소는 환경 부담이 적은 전력을 공급해왔으며 출력은 삼백 메가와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발전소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인력은 불과 서른 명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준마 발전소는 이십오억 킬로와트 이상의 전력을 생산했고 태양의 힘을 활용함으로써 팔십사만 톤의 석탄을 절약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쿠부치 사막은 베이징에서 칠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오랫동안 모래폭풍의 발생지로 남쪽 지역에 피해를 주어왔습니다. 인근에 사는 사람들은 모래로 인해 하늘이 누렇게 변하는 일이 잦았고 모래가 눈에 들어오거나 얼굴이 따갑고 아름다운 석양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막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 덕분에 풍속이 오십 퍼센트나 줄어 모래폭풍의 기세를 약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패널 아래 생기는 그늘 때문에 이 지역에 작은 동물과 새들이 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더위에 강한 관목들을 심어 약 십일 제곱킬로미터의 사막을 녹지로 만들었고 그 덕에 동물들이 서식할 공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관목의 열매나 잎은 인근 농장에서 기르는 소나 양들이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자, 마음껏 드세요. 에티하드 철도. 에티하드 철도는 아랍에미리트에서 가장 규모가 큰 인프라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국토 대부분이 사막으로 뒤덮인 아랍에미리트는 여름 한낮에는 달궈진 프라이팬처럼 뜨거워집니다. 가장 더운 시기에는 기온이 섭씨 오십 도까지 치솟고 거대한 모래 언덕과 끊임없는 모래 폭풍 탓에 대규모 건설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에이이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철도 프로젝트라 할 수 있는 것이 현실화되었습니다. 에티하드 철도의 첫 번째 구간이 개통된 것은 이천십육 년이었습니다.
전장 이백육십사 킬로미터 구간으로 해안도시 알루와이스에서 유에이이 깊숙한 내륙에 위치한 샤르 유전지대를 연결했습니다. 그리 길지 않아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철도가 어떤 환경에서 건설되었을지 상상해보세요. 끝없이 펼쳐진 사막 한가운데에서 땅을 고르고 그 위에 자갈층을 깔고 또 침목과 길이 백 미터로 한 번에 용접된 레일을 놓아 철도 노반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침목을 제작하기 위해 전용 콘크리트 공장까지 지었을 정도이니 이 프로젝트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철도 건설 과정에서도 레일 용접, 지피에스를 활용한 레일 부설, 자갈 투입과 평탄 작업을 위해 최신 기계들이 필요했습니다. 이 철도에서는 선로에 쌓인 모래를 제거하기 위해 특수 진공청소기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막이기에 가능한 이야기이지만 이런 곳에서도 이미 몇 년 전부터 화물 열차가 달리며 매일 석유 정제 과정에서 나오는 과립황을 최대 이만 이천 톤씩 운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티하드 철도의 목적은 광산과 해안지대를 연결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이 단계가 완료되어 총 연장 육백오 킬로미터의 철도가 유에이이 서해안의 주요 도시들을 연결했습니다. 이 단계에서만 건설 인력이 백십만 개의 침목을 깔았다고 합니다. 그 규모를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삼 단계에서는 두바이와 유에이이 북부를 연결하는 총 연장 이백칠십구 킬로미터 구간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철도의 전체 길이는 천이백 킬로미터에 달하게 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길이죠. 더 라인. 우리가 사는 도시는 크고 작은 건물들이 도로와 대로의 그물망을 따라 늘어서 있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더 라인은 조금 다릅니다. 이 도시는 직선 형태로 이어지며 총 연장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해 홍해에서 시작해 사막의 계곡을 지나 타부크시까지 이어집니다. 더 라인은 사실상 폭 이백 미터짜리 매우 긴 고층 빌딩이라 할 수 있으며 자동차나 도로 등 일반적인 도시 풍경을 연상시키는 요소가 전혀 없습니다. 높이 오백 미터의 거울처럼 빛나는 두 개의 건물이 마주서서 그 사이에 열린 공간이 생기는 형태가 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일조 달러라는 막대한 비용이 투입된다고 합니다. 참여 중인 건축가들이 구체적인 구상을 전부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더 라인에 관해 알려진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도시는 전용 지하철도를 갖출 예정이며 도시의 한쪽 끝에서 반대편 끝까지 이동하는데 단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열차는 이 철도를 시속 오백 킬로미터로 달릴 계획이고 이미 전용 시제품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 철도를 위한 터널도 이미 굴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 그 기적 같은 철도를 볼 날이 기대됩니다. 다만 더 라인에 사는 사람들은 도시 전역을 철도로 이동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이 오 분 안에 닿을 수 있는 곳에 배치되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상점, 아이들 놀이시설, 헬스장, 레스토랑이 완비되고 해안가에는 전용 부두가 만들어져 요트를 댈 장소와 크루즈선이 정박할 공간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더 라인의 건설이 완성되면 이 도시는 구백만 명의 주민을 수용하고 오십만에 가까운 일자리를 창출하게 됩니다. 당연히 더 라인 내부의 모든 것은 재생 가능 에너지를 동력원으로 하며 그 관리는 인공지능이 맡게 됩니다. 앞으로 이 도시가 어떻게 완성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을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